하, 융합체 갑니다. 어디 보자. 라팜, 네파리안, 라그나로스. 라그나로스 너무 싫죠?
제가 가장 아끼는 지휘관께서 돌아오셨군요.
일단은 멀록 바다사냥꾼.
시작할 준비는 되셨나요?
이거는 이제 야비한 소악마. 야비한 소악마랑 한 판 붙어도 이, 뭐 무승부까지는 가요. 그러니까 이 덱이면 웬만하면 무조건 이제 일 승 간다는 거지. 이거 라팜 가끔 융합체 뺏어가.
건투를 빌게요.
퉁. 오케이. <laughs> 융합체 좀 신고한다고? <laughs> 아, 융합체 절대 안 줍니다. 레벨업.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콩. <laughs> 라그나로스도 빨리 죽여야 돼요. 이거 벌레 같은 놈 이거 너무 기분 나쁘거든요.
계속 압박하시죠.
이거는 아, 나스렌진도 사고 싶고, 근데 당장 대파워 센 거는 멀록이거든요. 정찰병 팔고 일단 멀록을 삽시다. 멀전대 사고 나스레짐에 얼리죠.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이게 나스레짐보다 더 좋을 게 나올 거라는 보장이 없어. 그냥 이렇게 하고 멀전대 내가지고 다 이 버프 주고요. 이제 멀록 두 마리 들고 있네. 오케이. 와, 나스레짐. <laughs> 더블 나스레짐 찬스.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만족한 고객 또 새 만족한 고객 또 새.
<laughs> 아, 잘 발린다 이 말이야. 이 뒤에 놔둘게요. 이렇게. 이게 전시관리 진짜 나오는 대로 하기 좋은 게 어쨌든 융합체로 아무거나 다 발리기 때문에 라팜만 조심할게요. 라팜 있으면 무조건 융합체 아껴야 됩니다. 뭐 정찰병 같은 거 줄게요.
마세요.
못 이긴다고 친구. 빨리 아 떨어져. 빨리 떨어져. 일 등 내 거니까. 어, 이거 네파리암이랑 싸우나?
잘하셨어요.
아, 라그나로스네요.
계속 압박하시죠.
이거는 이제 동물원 로봇 정도?
법이죠.
이거 팔고 멀독 바다 사냥꾼 둘 다 팝시다. 나 동물원 로봇 살게요. 이러면 이제 확정으로 이제 멀전대랑 융합체에 발리거든요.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오케이. 이게 나은 것 같아. 좀 짜그레기들이 있어야 라그나로스 영능에 대신 맞아주는데 라그나로스가 지금 영능을 썼을 리가 없거든요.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있으면 얘는 트롤이야. 없어. 없으면 됐습니다.
이번엔 누구랑 싸우나? 이 네파리암이랑도 한번 싸울 때 됐는데, 어우, 또 비치왕이네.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와, 나스라짐. 황금 나스라짐. 사성에 뭐가 있을까 한번 볼까요?
또 생겼군.
와우, 독성 블럭. <laughs> 이거 한번 reroll 돌릴게요. 수정술사로 얘 두 마리 뭐 일, 이 키워도 되긴 하는데 그냥 돌릴게요. 무리의 지도자를 가져갑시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천보독성 융합체면 버틸만해.
조심하세요.
천보독성 융합체로 버티면서 히드라 키워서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케이? 깔끔하게 이겼다. 자, 팔 뎀 맞고 가세요. 아, 칠 뎀이네. 좋아, 좋아. 어, 왜 지도자?
잘하셨어요.
지도자 뭐지?
계속 압박하시죠.
지도자 일단 삽니다. 자, 레벨업. 때리고. <laughs> 아니, 근데 네파랑 죽어도 안 붙어주네요. 좋다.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사냥개 조련사로 도발까지 바르면 저는 개인적으로 좀 완벽하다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사냥개 조련사 사고요. 그 다음에 청소부 하이에나 하나 가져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하이에나 가져가고요. Reroll. 쥐떼 가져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쥐떼. 그 다음에 이제는 멀록을 포기할 때가 됐죠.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동물원 로봇도. 그 다음에 우리의 지도자, 사냥개 조련사, 독성벌로.
한바탕 놀아보자고.
자, 그 다음에 쥐떼. 여기서 팔만한 거 있으면 나스레짐 정도? 나스레짐? 일단 reroll.
하수...
Reroll 돌렸잖아요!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오케이. 와, 쥐가 앞에 아니야. <laughs> 시간이, 시간이 너무 없었다. 와, 마나스톰 뭘로 가요? <laughs> 마나스톰 왜 들었어? <laughs> 라팜만 안 만나면 되겠는데. 라팜이 미쳤다고 하니까. 일단 일 등인데 한 대 맞았고요. 이번에 네파리안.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무리의 지도자. 오성 야수면 골드린 정도?
놀아보자고.
골드린? <laughs> 고물 로봇 하나 사고요. 이거 버프요. 그 다음에 하이에나 사고요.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Reroll. 자, 이제 조련사 팔고 감독관 팔고 골드린, 골드린 내린 거 맞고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그 다음에 고물 로봇으로 버프 바르고요. 팔고요. 그 하이에나 버프 바르고요. 그 다음에 아무거나 사자면 그냥 강철사부 하나 사겠습니다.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융합체 버프 이 버프 주려고요. 앞에 둘게요. 이렇게 빨리 죽으라고.
야,
조금 못 싸웠지만 그래도 이겼다. 죽어요? 죽나요? 혹시 죽나요? 아, 안 죽여서 다행이다. 죽이면 안 돼. 듀온데 내 손에 피를 묻힐 순 없지. 이거 아르거스를 사면 골드린의 도발을 받을 수가 있어요.
해냈군요.
그래서 차라리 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르거스 사고요. 레벨업을 하고 reroll. 와, 완벽. 이제 강철사부는 못 쓰죠, 이번 턴에.
이것들은 제가 유지하고 있겠습니다.
착. 아르거스 다음 턴에 썼어도 괜찮긴 하겠다. 그럼 강철사부가 이 버프 한 번 더 주거든요, 융합체. 영수증 이제 길어졌다. 약간 아쉽습니다. 나의 플레이. 라팜 되게 세다는데 골드린을 준다? 근데 골드린은 야수가 아니면 쓸지 않을 테니까 골드린 줘도 될 것 같아요. 아르거스는 주고 싶지 않은데 융합체 설마 가져가겠어? <laughs> 아 잠깐만, 이거 융합체 가져가면 안 되는데. 아르거스 가져가겠죠. 융합체 잘 키워놨는데 한 방에 죽진 않겠지? 와, 와, 야, 융합체 가져갈 뻔했다. <laughs> 피부 근데 많이는 안 달아요. 이 정도면 괜찮지. 대기라고요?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황금 하이에나 사고 육성에 뭐 근데 야수 찾을 거 마마베요?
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마침 필요하던 하수인이군요.
안 나오죠? 그러면 잽, 잽을 들고 가겠습니다. 왜냐면 상대방이 융합체 있는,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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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뭐야, 얘 뭐야, 걔 뭐야, 바주카. 바주카 쏘네, 이런. 깔랑이? 아, <laughs> 기억이 안 난다. 어쨌든 걔 있으니까 잽 들고 갈게요. 와, 모디루리는 사야죠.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반가워.
누가 작다는 거야?
잽이 앞에 둡시다.
오케이, 큰데 퉁! 라팜이 악마라서 약간 문제인데, 악마 제거할 거면 일단 저는 야수잖아요?
소질이 있으시군요.
야수인데 악마를 제거하려면 휘둘러치기밖에 없지. 역시 공포뿔이냐 사이바나인데 사바냐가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사바나 공포뿔 아니야, 사바나야. 사바나는 확정 두 마리 소환이잖아요. 그러니까 사바나 가져가겠습니다. 나스레짐이랑 아르거스, 나스레짐 바르고,
만족한 고객 도착.
나스레짐 팔고, 나스레짐 사고, 나스레짐 바르고,
만족한 고객 도착.
팔고, 사이바나 데미지 육 증가, 그 다음 reroll 끝.
이 하수인들 중
오케이. 데미, 아, 데미지 부족하다. 쥐대로 채운 거라 데미지가 부족하네요. 죽였어야 되는데 약간 아쉽. 자, 삼 등 안에 들었고요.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튼튼 껍질 청소부 버프도 괜찮긴 한데 일단 그냥 reroll 돌리겠습니다. 업하는 것도 괜찮긴 한데 reroll 돌리겠습니다. <laughs> 제르스는 너무 늦었죠? 제르스 타임 너무 늦었고, 감늑 별로고. 아, 공포불 계속 나오네. 아깝다. 공포불 쓰고 싶은데. 이거 재배 아르거스를 좀 발라서 쓰고 싶은데 자리가 도저히 없죠. 그냥 일단 사볼까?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안녕모들도 지금 당장 필요 없죠. 다음 턴에 레벨업 해야겠다. 다음 턴에 레벨업해서 그냥 뭐 마마베어가 순수하게 나올 확률이라도 좀 늘려보죠. 잽만 좀 키워가지고 라팜 아직 살아있죠. 결국 이 잽은 끝까지 써야 되거든요. 잽을 데미지를 어떻게든 올려야 돼요. 그 올릴 방법을 좀 찾자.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레벨업 하려 했는데, 아, 레벨업 하지 말고 reroll 돌리죠 그냥. 잽을 어떻게든 키울 방법이 있어야 되는데 아르거스 있으니까 튼튼 껍질 정도만 나와도 괜찮거든요. 골드린 쥐때 황금?
사바나 사자 팔겠습니다. 사바나 사자 팔고요. 아르거스 내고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잽을 일 강 하고요. 아르거스 팔고 일단은 당장 써야 되니까 쥐떼를 내죠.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쥐떼 여기. 이번 턴에 질 수도 있거든요. 아, 잽이 잘해야 되던가 아니면 얘 라팜이 걔가 도발 걔 없어져야 되는데 도발 걔 없어졌으면 좋겠다. 잽 선으로 맞아요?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잠깐만. 도, 아무리 내가 얘를 키우기 위해서 도발을 발랐던 거지만 얘가 선으로 맞으면 좀 그런데.
보자고요.
아, 이거 맥스나를 들고 갔어요. 영웅 거기다 지키려고. 근데 저도 쥐떼를 넣었거든요. 쥐떼만 맞추면 되거든. 저 포격이. 오케이. 자, 이러면 이제 도발을 다 썼고요. 이 정도면 훌륭하게 다 썼죠. 자, 쥐 다시 소환되고. 자, 점점 커져요, 하이에나. 아, 이겼네. 이겼다, 이겼다. 이거 박격포 아무리 잘 쏴도 이겼다, 이거는.
가세요! <laughs> 아, 쥐떼빨로 이겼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일 등을 한 번 더 야수로 하네요. 그러니까 이 오늘은 그냥 야수가 잘 되는 날인가봐.